네, 요거는 저희가 질긴 물을 삭혀 걸러가지고 찹쌀가루를 해서 삭혀서 달여놓은 찹쌀가루거든요. 엿질근 물. 잘 흔들어서 아주 이쁘게 잘 삭았어요. 네. 이것을 쏟으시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소금을 넣겠습니다. 소금을 넣으시고 저희 메주가루를 잘 띄워서 말려서 분쇄한 메주가루예요. 이것을 넣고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덩어리가 없도록 잘 저어서 덩어리가 하나도 없이 잘 풀어주시면 돼요. 메주가루가 덩어리가 다 풀어지도록 잘 저으시면 되고요. 메주가루가 거진 다 풀어진 것 같네요. 메주가루가 다 풀어지셨으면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, 고춧가루를 고운 체에 받쳐서 하시면 덩어리가 없어서 짓기가 좀 편하게, 예. 고춧가루가 덩어리 지지 않게 잘 풀어주시면 되고요. 고춧가루가 거의 다 풀어졌네요.
다 풀어진 다음에 단맛을 조금 하기 위해서 저희는 저희 쌀로 만든 조청을 넣고 있습니다. 조청을 넣으면 반질반질해지고 맛도 있고요. 이제 색깔이 좀 많이 나네요. 고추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용기에 한번 담아볼까요? 이렇게 큰 비닐을 하나 깔고 여기다 웃소금을 갖다 소금을 쏟지 마시고요. 그냥 비닐 위치에 이렇게 살짝 누우셔가지고 이거를 소금을 쫙 펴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. 드실 때는 요 비닐이만 이렇게 살짝 들고 드시고 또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소창을 위에다 씌워 드릴 거고요. 비만 안 맞는 곳에 잘 이렇게 소창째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고요. 한 3개월에서 4개월 있다가 드시면 되시겠어요. 이렇게
뚜껑까지.
뚜껑까지 이렇게.